안녕하세요, 척추발전소입니다. 여러분, 어깨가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이거 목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어깨 통증의 원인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목디스크, 즉 경추신경근증이 있겠고요. 오십견, 회전근개 인대 손상과 같은 어깨 관절 질환도 있습니다. 그런데 목 질환과 어깨 관절 질환에는 공통되는 증상이 있어서 종종 오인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목이 원인인데 어깨가 아플 수도 있고, 어깨 문제인데 목이 뻐근하게 아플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경추 질환과 어깨 질환의 원인과 치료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질환을 구분하는 가장 쉬운 자가진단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목 디스크, 신경이 눌릴 때 생기는 통증. 우리의 목, 즉 경추는 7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뼈들 사이에는 디스크라고 불리우는 쿠션이 완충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디스크가 노화나 나쁜 자세로 인해서 뒤로 밀려나오면 바로 옆을 지나가는 신경근을 압박하게 됩니다. 또는 세월이 흐르면서 생긴 뼈 돌기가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를 좁혀서 눌러버리기도 하죠. 이렇게 경추의 신경근이 눌려서 생기는 증상을 경추신경근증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신경이 단순히 눌리는 것뿐만 아니라 염증 반응이 생기면서 TNF-알파, 인터루킨 6와 같은 염증 물질이 신경을 화학적으로 자극해서 통증을 유발한다는 점입니다. 그 결과 통증은 목부터 어깨, 손끝까지 퍼지는 방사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대표적인 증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목부터 팔까지 내려오는 통증이 있다. 두 번째, 통증이 팔꿈치를 넘어 손까지 내려간다. 세 번째, 목을 뒤로 젖히거나 옆으로 돌리면 팔 통증이 더 악화된다. 네 번째, 팔 또는 손의 힘이 약해진다. 다섯 번째, 팔을 들면 오히려 통증이 줄어든다. 요약하자면 팔이 저리고 손까지 아프고 만세하면 편하다. 그럴 경우에는 목 디스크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깨 질환, 관절이 굳거나 찢어질 때 생기는 통증. 어깨 관절은요, 몸에서 가장 자유롭게 움직이는 관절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문제도 다양하게 생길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오십견, 즉 유착성 관절낭염인데요. 동결견이라고도 불리는 이 질환은 어깨 관절을 싸는 관절낭이 염증으로 인해서 두꺼워지고 안쪽에서 유착이 생기는 병입니다. 즉 관절이 굳는 병이죠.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점점 팔이 덜 올라가고 밤에는 통증이 심해지면서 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회전근개, 즉 어깨 인대의 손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깨에는 네 가지의 인대가 회전근개를 이루면서 여러 가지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 하나라도 닳거나 찢어지게 되면 팔을 들고 움직일 때마다 심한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깨 질환을 시사하는 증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팔을 들어 올리거나 뒤로 돌릴 때 통증이 악화됩니다. 그리고 누우면 통증이 심해져서 밤에 잠을 설치거나 잠에서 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팔이 옆으로 90도 이상 올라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 통증이 앞쪽이나 팔 바깥쪽으로 집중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목을 움직여도 어깨 통증이 변하지 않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증상이 해당된다면 어깨 질환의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두 질환을 구분하는 확실한 테스트. 그러면 내 어깨 통증의 원인이 목 때문인지 또는 어깨 때문인지 헷갈릴 때 가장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자가진단 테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실제 진료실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검사인데요. 첫 번째로 스펄링 검사입니다. 목 디스크를 진단하는 판별법인데요. 앉은 자세에서 고개를 뒤로 젖히고 아픈 쪽, 왼쪽 오른쪽 중에 오른쪽이 아프다면 오른쪽으로 목을 돌리게 됩니다. 이때 안 아픈 팔로 머리를 아래쪽으로 눌러주면 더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때 통증이 팔로 퍼지거나 전기 오듯 찌릿하게 저리면 목 신경이 눌려있는 것입니다. 즉 경추신경근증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팔을 머리 위로 들어올려 만세를 취했을 때 통증이 줄어든다. 그러면 경추질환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팔을 들어올렸을 때 앞쪽이나 바깥쪽 어깨가 아프다면 그것은 어깨 질환을 뜻하는 증상입니다. 이 두 가지 테스트만 기억하셔도 병원에 방문하지 않으셔도 어느 정도 통증의 원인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팔이 저리면서 만세할 때 편하다. 그러면 목 디스크. 팔을 움직이거나 만세할 때 통증이 악화된다. 그러면 어깨 질환 기억해 주십시오. MRI보다 더 중요한 건 증상 패턴과 움직임 반응입니다. 목과 어깨, 증상은 비슷할 수 있지만 치료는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통증이 있다면 오늘 알려드린 테스트 두 가지 먼저 해보십시오. 그리고 결과가 애매하거나 통증이 너무 심하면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이상으로 척추발전소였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